오늘 이거 바꾸고 랭크전 좀 해보고 잘 맞으면. 대회 시즌이라 뭔가 바꾸기가 좀 그래. 적응기가 있어야 되지. 이 적응기가 있어야 하잖아. 야, 신규 마우스는 약간 지슈라처럼 가볍다.
자, 쓸깡 대기 중.
가자, 같이 가자. 하나, 둘.
맞다, 깠어요, 깠어.
이단설, 이단설, 이단설.
하나, 둘.
오케이, 오케설이다.
클.
나이스.
아까 안 보이는데?
라커클.
야마.
아, 간판, 간판.
Mission clear. Red team win.
언더클.
파이팅!
뛴다 이제.
나와, 나와, 나와.
언더에서
너희는 왜 삐 먹었는데? 빨려나.
이거 야시.
에이설 빨리 해봐.
라커 조심. 에이스 다운, 에이스 다운.
아, 5mm, 5mm, 5mm. 오동이야, 오동.
야야야! 삐들 삐들.
파이팅!
야시각이야.
파이팅!
아, 미친놈이에요, 특히.
파이팅! 우리 팀!
아, 자꾸 누가 화이팅 화이팅 외치는 거야?
저 새끼 투키.
어?
아, 로비나 뒤졌다. 언더 있다.
야, 야마 하나 더. 야마 쪽 하나 더.
없다.
야, 로게나 언더인.
안 보여, 안 보여.
창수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얘 필이라는데 로비? 이미 피 들어간 것도 모르는데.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그렇지.
Blue team win.
파이팅!
아, 알았어, 말려라. 여기 타봐, 썬더야. 여기 볼까?
치키 노비 나가도 될까요? 자머니 오빠?
아, 나가도 돼.
라커필, 라커필!
나가볼게요.
야, 치킨 라커필 있다. 라커필 까.
포차 다운.
고생했어.
깨리, 깨리, 깨리.
오빠들 사랑해요.
슉맨이냐 이 개새끼야? 에방스나, 에방스나.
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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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
아, 쇼부 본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스나피 41에 3점.
어디야? 에이 나가자. 대문 나가야 돼. 대문 나가야 돼 그냥.
이거 스나피 40.
어, 나가. 하나, 둘, 셋, 고.
천막 있어. 얘 설대. 나이스.
자, 방금 샷발 백시 MP01 에그로와 함께합니다. 예, 여러분 백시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리막 있어, 내리막 있어.
까.
P1이 때. 스나 P60 천막.
쏘봐봐. 강열고 쏘봐봐.
천막이까지. 스나 라플 필.
아래 보고 있어. 우유통 잡자. 잡아야 돼.
이거 A 스나였던 애 P60.
Blue team win.
백시 MP01S 에르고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 가라나. 오, 나이스 득시형 고생했어. 아니 이거 나 4100점은 만들고 가고 싶은데 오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거 B랑 연다. B랑 연갔다.
나이스.
롱 지름까지 가지고 있어.
나이스.
삐쇼 사운드, 삐쇼 사운드, 삐쇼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Blue team win.
첫방 열어봐. 오른쪽 낚시 체크해보고.
지팡.
에이코 하나?
뭐야? 들어왔다.
어, 씨발야 만만한가?
삐쇼, 삐쇼, 삐쇼.
피 몇이야?
B. B 미 앞에 내 앞에.
쓰나 줘봐, 쓰나 줘봐. 얘 수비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같이, 같이, 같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내가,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빠진다, 빠진다. 따라와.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
나 술 먹을래?
어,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동현이 형은 그런 거 안 먹어. 안 줘도 돼. 동현이 형 가오가 있지.
가오 없어, 씨발년아.
가오가 있지. 아, 삐꼬.
삐롱, 삐롱, 삐롱. 야, 올백이 다포, 올백이 다포.
패스 봐봐.
샷.
삐쇼까지.
나이스. 필.
깜짝이 있다.
제가 뒤.
나이스.
야, 지른다, 뭐야, 지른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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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백시 MP01S 에그로 백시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 보여.
어머머머머!
쓰나 삐셨어.
여기가 어디라고 질러! <laughs> 이름 질렀어.
나이스.
오, 우리 팀 나이스.
센이 열려있어. 센 열려있어. 센 열려있다.
애쇼 다운이고 하나 더. 애쇼 필 캐리어.
B 가는 거 알아?
캐리어 P30.
센. 아, 이거 센 내가 정리할게 그냥. B 갔다 B 갔다 B 갔다 B
3번 하나. 3번 P40. 3번 라플 P40.
B 갔는데 이거? 잠깐만.
목욕탕 필.
쌍문 다운.
다운이다.
괴시발년 어디야?
얘 어딘지 모르긴 해. 이게 신전 2층 안 보인다. 신전 2층 안 보여. 어디?
우리 센.
센 빠진다.
적센으로 나간다.
보고 있어. 아, 미안.
아,
Red team wins.
아, 삐다운 피클. 야, 삐 하나. 클이 아니라. 삐 하나. 나 패스했어.
목욕탕 스나. 목욕탕 스나야.
잡아줄게.
목욕탕에서 B롱 보고 있어.
다운, 목탁 다운. 얘 애쇼시나 쌍문 보네.
애쇼 지른 거 없어.
적배.
나이스 동현이 형 나이스.
삐 둘이긴 한데.
야, 신전 질렀다, 신전 질렀다, 신전 질렀다, 사운드.
Revenge shot.
나이스.
이러면 B 아야.
아야 B야. 아야 B.
에이.
센 다운이야. 삐 하나, 목탁 열어봐, 한 명 와서.
라플 필이라는데?
나 쌍문 엇박 갈게.
야, 삐롱 던진!
쌍문 뛸게.
삐클.
나 쌍문 뛸게.
패스 몰라 도현아.
나 그냥 패스한다?
앉아드릴까요?
패스 몰라?
아니야, 패스했어.
아 넘어왔다.
나 엇박 가는 중.
공복이 와볼래? 나 그냥 깨방 나가줄게. 신전 봐봐, 신전.
야 생클 삐롱 봐야 돼. 삐롱 봐야 돼.
깨병.
어? 4100점 됐는데? 또 여러분들 가기 전에 제가 또 광고하고 있는 로켓 아이템 땡스 게임 아이템이나 게임 머니 거래 사이트인데, 자 어떻게 들어가냐면 네이버나 이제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 검색하셔가지고 이렇게 로켓 아이템 땡스 누르시면은 사이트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 지금 개그맨 이상준 님도 광고 하시고 계시고요. 그만큼 믿을만한 사이트라는 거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구매, 판매, 뭐 이용 방법 잘 나와 있거든요. 아이템 땡스 이런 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게임머니 아이템 계정 기타 뭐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여기 사이트가 왜 좋냐면 거래를 신청하면은 바로 로켓으로 상대방에게 연락이 간다는 점.
100초 안에 바로 거래가 형성된다는 점. 그래서 로켓, 업계 최초 로켓 거래 시스템 적용돼 있죠. 모든 거래가 클릭 한 번에 오케이, 100초 만에 오케이, 무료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한번 사랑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